한두루님 에드벌룬 1개 감사합니다.
유튜브 2년 만에 올라갑니다, 저 영상.
아울지키님 에드벌룬 1개 감사합니다.
3년 만인가? 아까 배운 거 그대로 복사 갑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위치도 그 위치 나왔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똑같이 복사할게요, 빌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레프트데넌트님 에드벌룬 1개 감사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과연 무슨 빌드 할지. 좋았어. 이번에도 좀 좋은 경기가 나올 것 같은 예감이 드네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감이 들어.
님 에드벌룬 1개 감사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꼭 한번 들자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정찰 가고 있고요. 12시로. 이 맵은 3인용이다 보니까 12시랑 9시에 있죠. 첫 서치 안되면 막 서치인 거예요. 헐! 헐! 서플 먼저 짓고 <clears throat> 서플 짓고 팩 짓고 마린 찍을게요. 한 마리만 찍을게요. 네, 막 서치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꾼 하나 더 찍고 마린 찍을게요. 풀로 일꾼 엄청 찍어놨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거 센터 BBS만 배제하는 거죠. 그것만 아니면 할만하다라는 거.
barrack 띄우고 들어가 봅시다. <clears throat> 오, 아까 나같이 하네. 똑같이 하네. 위치도 똑같고 마린 숫자도 똑같네요. 숨겨놨다가 command 봐야겠다. <clears throat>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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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고 가보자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뭔가 다른데 이거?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어와, 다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지금은 착륙할 수 없습니다.
뭐랄까요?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거 원팩 원스타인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준비 완료. 예. 명령을 내리시죠. 뭐랄까요?
원팩 원스타 느낌 나요 이거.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뭐랄까요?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뭐랄까요? 예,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SCV 준비 완료.
vulture 하나 빼놓고 있다가 들어갈게요. 만약에 입고 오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아, 오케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그렇게 하죠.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계획 있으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꺼이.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뭐랄까요? 목표 위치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대장님. 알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네, 갑니다.
뭐랄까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갑니다. 갑니다. 작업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갑니다. 이동. 명령을 내리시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입가이. 알겠습니다. 목표 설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동. 전진 앞으로. 입가이. 시스템 작동 중. 입가이. 목표 위치는 준비 완료. 이동. 예, 대장님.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설정. 작전 준비 완료. 갑니다. 목표 위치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입가이.
덤벼!
전진 앞으로.
이겼다!
명령을 내리시죠.
Vulture 하나가 이게 굉장히 컸어요.
SCV.
Vulture 하나 돌린 게 굉장히 컸다라는 거죠.
정윤윤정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이거지. Vulture 하나 얕볼 수 없어요, 여러분. 그죠? 이게 유닛 한 마리로 스타는 이기고 지고 하는 거예요.
짜장짜장님 에드벌룬 1개 감사합니다.
판단으로 인해서. 약간 이 그림을 그린 거죠. 와, 근데 상대 완전 최적화로 10, 10 했나? 진짜 빠르던데 탱크 시즈. 아, 10, 10 했네. 이거 완전 올인이에요. 마린 탱크 진짜 엄청 빨리 온 거야 이거. 이거 barrack 더블 맞춤입니다. 이거 배떡 맞춤 빌드 한 건데 제가 팩터를 해버렸네. 이거 리플 보는 것까지 유튜브 각이네요. 편집자가 없어서 제가 직접 올려야 되기 때문에 편집은 안 할게요. 그냥 컷 편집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이거를 vulture 하나의 큰 그림으로, 이때 내가 곰곰이 생각했지. 이 vulture는 이따가 쪼이기를 왔을 때 영러시를 들어가야겠다. 그리고 와, 이거 진짜 엄청 빨리 오네. 몇 마리냐 이거. 1, 2, 3, 4, 5, 6마린 3 SCV. 와, 완전 올인. 와, 기가 막힌 타이밍에 vulture. 아, 이거 탱크 점사했어야 되는데. 이거 못 보죠, 상대방. 못 봤어요 이거. 이거에 신경 쓰느라. 몇 킬 했나 보자. 4kill, 5kill, 6kill, 7kill 했나? 아, 이거 서플 때린 거 좀 오버였어. 7kill. 아, 7kill.
아, 근데 이거 상대가 여기 계속 쪼이고 있었으면 나 졌는데? 아닌가? 아니, 이게 일꾼이 내가 많아서. 아, 일꾼이 많아서 할만했다. 어떤 상황도. 그래도 여기 쪼이고 있는 판단이 나았겠다, 상대는. 할만은 했는데 저 vulture가 컸네요. 다 고치고 좌절 GG. 이거죠. 이거였어.